아우디의 전기 SUV e-tron이 신형 고성능 모델을 한국에 출시했습니다. e-tron S와 e-tron S 스포트백인데요. 양산차 최초로 3개의 모터가 탑재됐던 차량이죠. 강력한 성능과 더불어 정말 충격적인 주행거리가 인증돼 말이 많은데 어떤 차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은 독일 3사 중 어떤 브랜드를 좋아하나요? 개인차가 있겠지만 국내 판매량만 따지고 봤을 땐 수입차 판매 탑10에 벤츠는 5대, BMW는 3대를 랭크시켰지만 아우디는 A6 단 한 대만 랭크되며 브랜드 점유율 4.7%를 기록했습니다. 많이 아쉽죠? 14년 전 우리 마음속 영원한 슈퍼히어로 아이언맨이 아우디 R8을 몰고 나왔을 때만 해도 아우디의 인기는 정말 폭발적이었습니다. 첨단 기술과 콰트로 등의 시그니처가 강력했죠. 하지만 문제의 디젤 게이트 사건이 터지며 아우디의 판매가 중단됐고 자연스레 그 인기와 기업 이미지는 흔들렸습니다. 하지만 그런 고통 속에서 칼을 제대로 간 것인지 지금의 전기차 시대에서 아우디는 좋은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2019년 영화 어벤져스 엔드게임에서 아우디 e-tron GT 컨셉트가 등장했는데 짧은 등장임에도 검색량이 치솟았고 전기차 전쟁이 시작될 무렵인 2019년에 아우디의 첫 양산형 전기차 e-tron을 공개하며 주목받았습니다. 수년이 지난 지금 벤츠는 조약돌 디자인으로 욕먹고 BMW는 시대를 너무 앞선 디자인과 내연기관 플랫폼으로 호불호가 갈릴 때 아우디는 폭스바겐 그룹의 전폭적인 기술 지원과 협업 그리고 디자인으로 호평을 받고 있죠. 조만간 새로운 플랫폼으로 등장할 A6 e-tron과 Q6 e-tron까지 줄을 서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 출시한 e-tron S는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아우디 1호 양산 전기차의 근본을 보여줄까요? 첫 번째, 디자인입니다. 아우디 e-tron의 고성능 모델인 이 차는 일반 SUV 형태와 쿠페형인 스포트백이 동시에 출격했습니다. 전면부 그릴과 후면부에 최고의 성능을 뜻하는 S 배지가 부착됐으며 기본형보다 어두워진 헤드램프엔 디지털 매트릭스 LED가 적용됐습니다. 개당 무려 100만 개가 넘는 마이크로 미러와 픽셀이 장착돼 야간 주행에도 거뜬한 밝기를 보여줍니다. 역시 조명회사다운 기술력이죠. Dynamic turn signal도 적용돼 감성을 더해줍니다. 더욱 역동적으로 변한 범퍼도 눈에 띄는데요. 기존엔 뚫려있지 않던 양 끝의 가짜 구멍은 드디어 실제 기능을 가지게 됐고 그 면적도 훨씬 커졌습니다. 볼륨감도 그렇고 디자인 완성도 자체가 아주 좋아졌네요.
이외에도 그릴부, window frame, roof rail 등이 검게 칠해지는데 이 스포트백 사진에서의 회색 디테일들도 국내에선 이 사진처럼 모두 검게 칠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측면부를 보면 오리지널 e-tron의 검은색 cladding 부위가 모두 바디와 같은 색으로 칠해졌으며 타이어 폭이 넓어지면서 휠 아치와 차폭까지 넓어졌습니다. 하지만 아우디만의 설계로 공기역학적 효율은 오히려 증가됐죠. e-tron S는 21인치 휠이, e-tron S 스포트백에는 22인치 휠이 적용되며 밋밋했던 기존 휠 디자인에서 훨씬 더 스포티한 바람개비 디자인으로 변경됐습니다. 노란색의 고성능 캘리퍼도 아주 멋지네요. 후면부를 보면 오리지널과 거의 유사하나 하단 범퍼 디퓨저의 디자인이 소폭 변경되고 검게 칠해져 스포티함을 더해줬습니다. 일자로 이어진 tail lamp 디자인은 아우디의 맛이 여실히 느껴지네요. 두 번째, 실내입니다. 인테리어 역시 소소한 변화로 12.3인치 virtual cockpit, 10.1인치 메인 디스플레이, 8.6인치 하단 디스플레이는 여전히 첨단의 맛을 줍니다. D컷의 3스포크 steering wheel 디자인이 적용됐네요. 이전보다 스포티해진 발코나 가죽 comfort 시트에도 S배지 로고가 들어가며 붉은 테두리가 들어간 시동 버튼이 눈에 띕니다. 이 밖에도 carbon square inlay와 16개의 뱅앤올룹슨 프리미어 3D 스피커가 제공됩니다. 세 번째, 제원입니다. 오리지널에서 고성능으로 강화된 만큼 변경점이 큰데요. 배터리는 95kWh 용량이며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전기 모터가 전방에 1개, 후방에 2개 탑재돼 출시 당시 양산차 최초의 tri-motor 모델이었습니다. 합산 435마력, 82.4kgm의 토크를 발휘하며 부스터 모드 가동 시 최대 503마력, 99.2kgm의 토크까지 뽑아냅니다. 제로백은 기본 5.1초, 부스터 모드에서 4.5초가 소요되며 최고 속도는 시속 210km입니다. Adaptive Sports Air Suspension은 속도 및 주행 스타일에 따라 자동으로 차체 높이가 최대 76mm까지 조절됩니다. 마지막 주행거리와 가격입니다. 사실 영상 처음에 제가 충격적인 주행거리라고 표현했는데요. 어째 충격적이긴 합니다. 국내 기준으로 264에서 268km가 인증됐기 때문이죠. 오리지널 모델이 최대 307km여서 조금 줄어들 것이라 예상하긴 했는데 많이 아쉽습니다. 한국 인증이 빡센 만큼 실주행에선 이보단 낫지 않을까 싶지만 그래도 300km를 크게 웃돌지는 못할 것 같네요. 가격은 부가세 포함 개소세 인하 기준으로 e-tron S는 1억 3,722만원, S 스포트백은 1억 4,122만원입니다. 고가의 전기차인지라 보조금 지원은 못 받겠네요.
자, 디자인 괜찮고 성능도 좋은데 가격이 상당하고 주행거리가 조금 애매한 이 차, second car로 쓸 테니 크게 상관없다는 분도 계신데 여러분의 의견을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아우디 e-트론 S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풍부하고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를 매주 만나보시고 각종 스팟샷 제보와 내차 판매, 차량 정보 커뮤니티는 네이버 남차 카페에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서도 남자들의 자동차를 팔로우하시고 최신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